배철수의 음악 캠프입니다. 자, 배신의 한수 진행합니다. 배순탁, 신혜림 두 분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저는 출연진이기도 한데 동시에 제작진이고 방송인이긴 하지만 유명인은 아니다.
신혜림 작가는 뭘 하는 겁니까 지금?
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진지하게 하는 그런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하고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요.
네.
저의 정체성이 <laughs> 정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제가 생전 처음으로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네요. 네. <laughs>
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고 싶어서 그냥 했었던 것뿐인데 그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있는 거였어요. 그래서 라디오라는 매체가 저한테 있어주는 게 굉장히 고마워졌어요. <laughs> 제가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줬구나. MBC 라디오 FM4U에서 저스트팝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이고요. 김현철의 골든디스크 음악 작가로 일을 하고 있는 DJ이자 음악 작가인 신혜림이라고 합니다.
아니 근데 신혜림 작가가 인터뷰를 했어요? 와, 이제 뭐 완벽하게 배순탁 씨를 뛰어넘어
뛰어넘어요, 그 사이에?
핵인싸로 등극하는 신혜림 작가. 근데 그럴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 저는 정말 어릴 때부터 꿈 없이 목표 없이 살아온 <laughs> 뭔가 이루고 싶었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그때그때 좋아하는 거에 집중을 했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. 아주 어릴 때는 책 읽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학교 다닐 때 자연스럽게 백일장 나가는 애 이런 타이틀이었던 거예요. 사춘기 시절 이때 이제 폭발적으로 음악들을 많이 듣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그냥 좋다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 가수가 궁금해지고 그 가수가 좋아한다는 다른 가수가 또 궁금해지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찾아 듣는 재미가 생겼고 자연스럽게 음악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는 호기심도 생기고, 그래서 제가 대학 다닐 때 음악평론가 임진모 선생님께서 하시던 웹진 이즘이라는 곳에서 글을 썼었어요. 글 쓰는 거 좋아하고 책 읽는 거 좋아하고 음악 듣는 거 좋아하고 그러다가 이렇게 일이 풀렸죠. <laughs>
그렇게 보름쯤 지났을까?
오늘도 현철이 기다릴 거예요? 오늘은 저랑 같이 저녁 먹어요.
네? 그게, 네, 좋습니다.
데이트 신청 기다렸는데 더 이상은 못 기다리겠네요.
그게요. 제가 진짜 러브 다이어리에서 활약하신 여자 목소리는 누군가요?
이 질문이 아주 옛날서부터 많았어요. 그렇지만 그때는 러브 다이어리에서 저렇게 감정 없이 연기하시는 분은 누군가요? 그래서 <laughs> 그런 소리부터 이렇게 차츰차츰 발전이 돼요. 희노애락이 없다 뭐 이랬는데 지금은 활약하신 나오잖아요. 예. 네, 그분은 신혜림 작가님이십니다. 네.
대학 졸업 앞두고 계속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꿈이나 목표 없이 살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목표가 없었기 때문에 정말 아무데나 <laughs> 원서를 뿌리고 면접을 보러 다니고 했으니까 당연히 잘 될 리가 없죠. 그래서 계속 좌절을 맛보고 있던 차에 방송 작가의 일 자리가 하나가 났는데 네가 해보는 게 어떻겠니? 라고 제안을 주신 거죠. 면접을 보고 방송 일을 하게 된 거였어요. 제가 지금 일을 시작한 지 12년 차가 됐거든요. 라디오는 매일 오전 11시, 매일 새벽 2시에는 꼭 그 방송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매일 마감에 시달리는 직업이에요, 사실. <laughs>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던 시간에도 그냥 뚝심으로 좀 버텼던 것 같아요. 제가 12년 치만큼의 능력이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대답할 자신이 없어요. <laughs> 그거는 정량화될 수 있는 게 아니니까. 근데 다만 이제 작가라는 직업은 PD가 같이 일하자라고 했을 때 자리가 나는 직업이다 보니까 PD님이 작가로서의 저의 능력을 인정하고 같이 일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, 아, 나는 아직 이 필드에서 그 정도의 컨텐츠를 갖고 있나 보다라고 그냥 짐작만 하는 거지.
멀리, 저 멀리, 아주 멀리만 조금 포즈를 떼주시면.
네. 네. 저 멀리 아주 멀리. 신혜림의 JUSTPOP. 멀리. 나를 태운 이 배는 저 멀리. 나를 걱정하는 사람들의 기억으로부터 아주 멀리. 스타라이트, 뮤즈의 노래로 신혜림의 JUST POP 시작합니다. 뭔가 이루고 싶은 꿈이 없었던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살고 있는 거야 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, 그래서 사실 저는 처음 일을 시작했을 때 제 이름 앞에 작가라는 수식어가 붙는 것도 너무 낯설었어요. 내가 작가라는 이름으로 불려도 되는 건가? 어느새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게 저한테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. 아, 나한테 이런 정체성을 줬구나, 이 시간이. 그 생각이.
DJ로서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아직도 누가 저를 DJ라고 부르면 그 처음에 작가라는 단어가 낯설었던 것처럼 똑같은 감정을 느껴요. 아직은 좀 낯설어요. 그게 익숙해지는 데까지는 당연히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어떤 정도의 방송의 퀄리티라는 것도 또 필요하겠죠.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게 음악 작가가 그랬던 것처럼 저의 또 다른 정체성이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. 네.
신혜림의 저스트팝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. 오늘 끝곡은 Four to the Bar라는 독일의 재즈 밴드 그리고 라운지 밴드입니다. 재즈를 기반으로.
저도 제 목소리가 라디오에서 듣기에 괜찮다라는 거는 <laughs> 방송을 하면서 알게 됐어요. 그러니까 저를 처음 게스트로 써주신 PD님께서 아마 그 부분도 고려를 하셨겠죠. 근데 요즘도 굉장히 자주 듣는 말이 실제로 만나서 이야기할 때의 목소리보다 라디오로 듣는 목소리가 훨씬 좋다고. <laughs> 저는 이 모든 기기 문명에 <laughs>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.
이 노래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저스트팝이었고요. 저는 신혜림이었습니다.